안녕하세요. 윈디문입니다. 여성이라면 누구나 월경용품을 이것저것 써보셨을 텐데요. 다른 분들은 어떤 생리대를 쓰는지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래서 월경과 월경용품 선호도에 대한 설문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속옷 전문기업 좋은 사람들에서 2,500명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자료인데요. 우선 월경을 하면서 느끼는 불안한 감정에 대한 설문입니다. 누구나 예상하셨겠지만 새는 것에 대한 불안함이나 성분에 대한 유해성 혹은 착용감에 대한 것이 높네요. 다음은 경험해보고 싶은 월경용품입니다. 가장 높은 순위에 고기능성 위생 팬티가 있네요. 패드가 필요 없는 위생 팬티입니다. 아무래도 패드를 붙이면 답답하다 보니 많은 관심을 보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월경용품을 고르는 기준입니다. 역시 제일 첫 번째는 착용감이네요. 마지막으로 빅데이터 기반 생리대 브랜드 평판 지수 순위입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2021년 10월 발표한 자료입니다. 역시 주변에서 흔히 들어볼 수 있는 제품군이 상위에 포진해 있습니다. 이상으로 월경 관련 각종 설문과 통계 자료를 확인해봤습니다. 월경용품이 한때는 새는 것과 착용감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었는데 조사 자료를 보니 한동안 발암물질 논란이 이슈가 되면서 안전성도 꽤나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